뜨겁게 올려주시는 한국보수대연합 대외이사 와타나베 미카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대한민국은 참으로 위대한 나라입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내고 짧은 기간 내에 고도성장을 이루어낸 세계 유례가 없는 기적의 나라가 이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태어났지만 진심으로 대한민국을 존경하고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이 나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홍콩 100만 명 시위를 트럼프 대통령도 이해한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일본 언론 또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전체주의와의 싸움 속에 있습니다. 지금 전체주의와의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문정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사카에서 이루어질 G20에서는 유일하게 문재인하고의 한일 정상회담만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노이 회담의 결렬의 주범은 누굽니까? 문재인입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마치 살라미 전법으로 단계적인 비핵화를 하더라도 미국은 경제 제재를 풀어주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미국에 대해서는 마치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를 할 용의가 있는 것처럼 두 나라 사이에서 잘못된 메시지를 보냈기 때문에 두 나라에서 다 버림을 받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화웨이 문제를 놓고 다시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이러한 애매한 태도를 취한다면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재기할 기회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화웨이를 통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군사 기밀 정보가 중공으로 넘어갔습니까? 결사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익을 위해 제발 좀 일을 해주십시오. 국민을 생각하지 않고 국익을 생각하지 않는 정권이 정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은 이 나라를 이토록 국격을 땅에 떨어뜨리고 국민을 보살피지 않는 가짜 대통령입니다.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지 말고 더 이상 망신당하지 말고 스스로 내려오십시오. 문재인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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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여기 계시는 애국 국민들이 있는 한 이 나라의 자유는 결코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 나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지켜오신 그 조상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목숨을 걸고서 이 나라의 자유를 지켜야 되겠습니다. 저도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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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